음, 이게 왜 내 침대 위에 있지? 아, 그렇구나. 이건 그날 밤 네가 남기고 간 허물. 처음 네가 날 꼬셨던 그날, 그날도 예쁘게 입었었지, 이걸. 너만큼 이게 잘 어울리는 힙은 없었거든. 예전엔 손에 쥐고 벗겨냈는데 오늘은 손에 들고 바라보게 돼. 예전엔 콧속 깊이 너를 느꼈고 이제는 코끝으로 널 떠올리네. 뜨거웠던 너는 이제 없고 차갑게 남아있는 네 허물. 콧속에서 맴도는 차갑고도 따뜻한 우리의 잔향. 어쩌면 이건 네가 내게 남긴 마지막 선물. 그러니까 안 버려도 괜찮지?